먹자.
되게 푸짐하다, 여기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너는 저번에 한 달 살기 강추한다 했잖아.
어, 맞아, 맞아.
음, 그러면은 한 달 살기 올 때 뭐가 좋아야 될까?
준비물?
어, 준비물이라든지 뭐 챙겨와야 될 것들?
우리 두 번 왔잖아.
응.
솔직히 갖고 올 거 없는 것 같아. <laughs> 철저히 준비해야 되는 게 금융 관련이랑 내가 생각하기에는 약, 비상약.
약.
네, 우리 애가 한번 병원 갔는데 다른 병원 괜찮은데 한 병원에서 먹었던 그 해열제랑 진통제를 평소에 안 먹던 거였어.
어, 안 맞아. 응. 응.
새로운 여기 말레이시아랑 찾아보니까 동남아 쪽에서 좀 잘 쓰이는 어, 병원 가서 처방받아서 보험 처리해서 먹은 건데 그거 먹고 온몸에 갑자기 두드러기가 쫙 나는 거야.
처방받아서 먹은 거야?
근데 사실 그것 때문인지 뭐 다른 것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못 먹이겠더라고. 그래서 그 아이한테 잘 아이랑 나한테 잘 맞는 약이라든지 금융, 금융이 잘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그런 만반의 준비는 해와야 되는 거야.
응. 맞아. 그,
근데 뭐 그 두 가지 빼놓고 주변에 보면 쌀이라던가 뭐 한국에서 모든 양념장, 샴푸 린스까지 다 갖고 오는 친구들을 보긴 했는데 그렇게까지 갖고 올 필요는 없는 것 같아.
응.
아, 우린 대한항공 타서 밤에 도착했잖아.
어?
그게 좀 아쉽긴 하더라. 그러니까 오자마자 우리는 먹을 게 좀 필요했어.
맞아.
공항에 도착하면 어, 왜냐면 숙소 들어오면 밤이니까 어디 나가기 무섭고 또 주변에 찾을 수 없잖아.
오히려 그런 거? 응.
그러니까 공항에서 뭔가를 숙소 오기 전에 우리는 좀 대식가 집안이니까 <laughs> 먹고 자야 되거든, 새벽에라도.
맞아. 조금 먹을 거. 어. <laughs>
그 말곤 준비물은 뭐 크게 없는 것 같아. 근데 그냥 물리적인 준비물보다 사실 한 달 살이 오는 엄마들의 패턴이 좀 비슷하잖아.
응?
여기 와서 애들 학원 보내고 영어도 조금 배우면서 주말에 놀러 다니고 이런 계획으로 오는데 보통 엄마들이 아이 학원 보내놓고 낮에 뭘 할지 고민한단 말이야.
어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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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아이한테 너무 중점을 맞추지 말고 낮에 이제 뭘 본인이 뭘 할지 좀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는 게 좋은 것 같아.
응, 응, 응.
그래야지 이제 아이가 왔을 때 더 에너지 넘치게 놀아줄 수도 있고 나 스스로도 한 달 동안 낮에 심심하면 안 되잖아. 내가 배울 것들이라든지 나, 나를 위한 시간도 좀 마련해 놓는 게 좋은 것 같아.
맞아, 맞아. 그거 진짜 강추야.
아, 미리 뭐 골프 치는 엄마들은 골프 많이 싸우기도 하고 아니면 와서 테니스나 내가 그동안 못했던 수영을 한다든지 또 찾아보면 은근히 많거든, 할 수 있는 것들이.
응, 응.
자신을 위한 거를 좀 생각을 해와야 돼. 여기 와서 찾으면은 물론 음, 음.
맞아. 보면 늦어. 뭐 하다 보면 한 주, 두 주 가기 때문에 미리 찾아갖고 오는 거지.
벌써 집에 갈 때 됐지 뭐 이제 뭘 내가 나한테 돈 쓰다 가냐 뭐 이런 생각 들거든.
맞아, 맞아. 근데 웬만한 거는 다 여기 와서 조달할 수 있다.